술 한잔에 시름을 털고 잘한다. 걸어서 한번 웃어보자 세상. 그래. 세상이 뭐 다 그런 거지 뭐.
기웅아지와 새대기 마을회관에서 할머니들과 이야기를 나눕니다.
어머니요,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기라요.
예.
뭐 세상 사는 게 그런 기라요. 예?
고생하고 사는 게 그런 거예요.
고생.
촌에는.
촌에는.
예.
그래, 촌에 뭐 촌에는 고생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없다.
없다.
아이고 참말로 진짜. 어쨌거나 그래도 우리 이 동네 아줌마들은 그나마 그래도 젊은 날의 재미가 보니까 번개시장 되는 거였구만요. 예? 아니 지금부터 그러면 이게 몇 년, 몇 년 전의 이야기라요.
오래됐지요.
한 몇십 년 됐는지.
예, 몇십 년.
팔십 년도.
팔십 년도.
야, 그러면 팔십 년도 같으면 거의 사십 몇 년 된 이야기네요.
예.
그 주로 그러면 성주 같으면 참외를 들고 나갔지만 이 동네는 뭘 들고 그러면 저 기차를 타고
포도, 포도.
고추, 포도.
고추, 포도.
포도 농사지어 손 한 벗어 막아 까불해.
야, 뭐 손이 막하 깔굴이라요. 잠깐 저번 손 한번 내봐요. 손을 다 모아 모아봐요. 아, 아줌마 손 한, 아, 아줌마 손 진짜 손이
예. 그랬구만. 우리 아들이 엄마, 엄마 손 이런 거 자랑식이나 한다.
이 손으로 그래 도대체 그러면은 몇 명을 돌봤어요?
응.
아들 서이.
아들 세 명 또요. 시, 시집 와가지고.
예.
어른.
그럼 우리 어쨌거나 우리 아줌마 이 손을 다 해가지고
예, 물자가 무지려요.
요새는 다 좀.
응,
요새는 진짜로 뭐
또 절에 또 저기 뭐 들일 해야 되지.
들일 해야 되지.
예, 물자다가 밥에가 참가 가야 되지.
장가 가야 되지.
아이고.
또 아침에 새벽에
시장 가야지.
아, 너무 바빠요.
번개시장 가야지요.
아침에 그럼 도대체 몇 시에 일어나는 거라?
아침에요.
그 번개시장
네 시 반, 네 시 반 되고 다섯 시 되밀라.
네, 네 시 반.
아침 첫 차가 여섯 시거든요.
아침 첫 차가 여섯 시.
예.
그럼 이거 여섯 시 차는 무조건 타야 되네요.
예. 그래, 그래. 고치 좀 손질해 가려고 하면은 한 네 시쯤 돼가 이래가 젊은 지간에 그렇지. 지금은 하락해도 이제 뭐
그럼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젊었으니까 버는 재미로.
예. 그건 재미로.
그러면 여섯, 여섯 시 차 타고 대구역 가면은 일곱 시.
예. 그래, 버
그리고 한, 한 시간 동안 고가가 버떡 팔고 요즘 말로 말하면 택배구만요.
예, 그래, 번개 아니야, 번개 시장.
번개 기차 그거를 타고 요 오면 아홉 시.
여덟 시 차고 또 요거. 예.
그럼 하루 끝나는 거네요.
<laughs> 오전에는 이제 유실.
오전에 휴식, 오후에는요?
휴식이 휴식이 어딨나 또 밭에 가가 뭐 해야지.
오후에는 또 일하러 가야 되고.
밭에 가야 되고요.
예.
<laughs> 시간 있으면 밭에 가 풀이라도 매야 되고.
그래 또 아이고, 시간 있으면 어쨌거나 아침에 그래 또 해놓고 와서 또 밭일도 해야 되고 또
일 그만이 많은 줄 알지요. 이 꼴짝이 시집 오지도 않지. 저 시내를 빼실 낀데.
시내로 빠졌을 텐데. 그리고 시내로 빠지지요, 그 정말로.
그렇게요. 그래, 그런 줄도 몰랐다까요.
아,
그때는 뭐 꼴짝이 뭐 어떻든지 왜 아니고 농사가 뭐.
그러면은 이 아줌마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때 그 참 역에 가면은 뭐
예. 그때 시절에 포항 저게 한 몇 년 다녔어요.
예. 기, 기차로요.
포항에. 예, 일곱 시, 아침 일곱 시 차.
아침 일곱 시 기, 기차로 포항 그 와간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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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것도
포항 그것도 연애 역전 앞에 번개시장.
아.
예, 그거는 얼마나 길은도 몰라요. 어.
고추 이제 가을은 서리
가을게 한철.
예.
먹는다고 뿌린 거.
예.
그건 안 익었는 거. 뿌린 거 아깝다고.
그 고추 말고 그러면 다른 건요, 봄에는.
예, 고추 아니고는 오늘 번개시장 갈 일이 없다.
그래 지금 막 이렇게 옆에 있는 친구분들, 이렇게 동네분들 이 참 고추 팔로 댕기는 거 이야기 쭉 들으면서
예.
그때 재밌었지요.
예?
재밌디다 그래도.
지금 생각해 보면요.
예, 이제는 재미없니다.
아, 어쨌거나 그 그리고 와 그래 와 그래 했습니까? 하면 전부 아들 때문이네, 그지요? 그지요?
살라고 예.
살라고.
예, 살라고 아들하고.
아들 붙들고 살라고.
예.
야, 이 동네는 기차가 있어가지고 아들이 많았, 많았지요.
저가 바로 기찻길에 살았고 둘이밖에 없습니다.
짧게는.
아, 기차가 그리 껴주는데도 와, 둘밖에.
예, 그만 끼워줘도 둘이밖에 없습니다.
아니, 기차가 그래 끼워주는데 둘밖에 못 났어요. 그 여기서 제일 많이 놓은 분 누구라요? 조용하게 다섯 명 났네. 조용하게 뭐 다섯 명 났네요. 지금은 기차가 안 다닌 지 오래됐다 하대요.
예.
예.
근데 이 동네 그 기차 소리 아직까지 아줌매들은
아우사시 그, 그 소리 나.
예.
아줌매들은 이 기차 소리를 알고 있겠구만요.
예.
자다가도 꽤 하면 잠이 깨는데요.
예.
그래 놀랬다 이거. 와, 저 연기 나고 그렇대. 옛날 기차는 야.
옛날 기차 칙칙폭폭 그거 하고 그,
예, 예. 옛날 기차는.
아줌매는 그 전기기관차 칙칙
예. 칙칙폭폭 좀.
그, 그 전에 이제
예, 예. 그게
이 소리가 있는지.
아니, 왜 이렇게 기차 소리를 잘 내시는 거예요?
왜? 아유, 고향역 앞에 그 시그널이
예. 예.
끝.
똑같네.
그래 어쨌거나 그래도 이 동네 와가지고 지금은 좀 뭐 살기는 좀 편합니까? 어쩌십니까?
예, 지금 좋지요.
이제 편할라 해 늙어가 뭐.
이제 뭐 몸이 말을 안 들어서 그렇지 지금 사는 건
예.
막 편하기는 편한데 몸이
예.
맞다.
맞아.
몸이 말을 안 듣네요.
목양 말 안 듣는데 문제는 뭐.
그런 뭔 거지래요, 뭐.
눈은 덥지요.
눈 어둡지. 걸음 빨리 못 가지.
팔다리 아프죠. 예.
이제는 뭐 기차가 와도 타기, 타, 타기도 뭐 어렵네요. 자, 우리 정말로 진짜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청춘아.